신인의 광섭은 원래 우주 초월이야. 병나마 고쳐주려고 하는 게 아니야. 이거는 광섭은 마음과 눈빛이 합쳐진 거예요. 신인 광섭, 신인의 눈빛에서 나오는 빛, 섭리의 빛이야 이거는. 이 섭리의 빛은 그냥 안광과 같은 거야. 신인 눈에서 나오는 광, 빛. 맞아, 맞아. 이것이 바로 광섭이라고 그래. 마음과 눈빛, 이게 합쳐진 걸 말해. 신인의 안광은 눈이나 이런 눈빛은 사람들의 병난을 초월해. 그죠? 그러면 광섭은 뭐를 초월할까? 우주를 초월해버려. 내 광섭은 시간이 제로야. 어떤 거리와 시간과 공간을 마음대로 가고 과거로도 가고, 그죠? 그렇게 한다면. 그래서 신인의 광섭은 원래 우주 초월이야. 병나마 고쳐주려고 하는 게 아니야. 실제 내가 이 말을 하는 이유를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또 나는 대통령을 왜 하려고 할까? 그거 아무 관심 없어요. 신인이 신인의 광섭을 인류에게 전하기 위해서 나가는 거야. 그래서 대통령이 되면은 전 세계 텔레비가 내 앞에 와서 맨날 진을 쳐. 그때 내가 광섭을 주려고 하는 거야. 이것 때문에 그래. 이거는 줄 수 있어, 안광은. 지금도 유튜브를 통해서 줄 수가 있는데 광섭을 주는 것은 지도자의 위치에 올라가서 그게 속도가 빨라. 이제 이해가죠? 신인을 만난 사람은 병난을 초월할 수 있어 없어? 아니, 신인 광섭, 신인의 눈빛에서 나오는 빛, 섭리의 빛이야 이거는. 인간들의 빛이 아니에요. 이 빛은 시간이 걸려. 100군까지 가는데 120억 년이 걸리고 오는데 240억 년이 걸리는데 내 광섭은 시간이 제로야. 내가 여기서 미국의 뉴욕시 전체가 에너지가 들어가라면 지금 들어갔어. 그죠? 나가라. 지금 나갔어. 시간이 걸리나? 그러니까 이걸 광섭이라고 그래. 예, 섭리의 빛이야. 이 섭리의 빛은 그냥 여러분이 신인이 안광과 같은 거야. 신인 눈에서 나오는 광, 빛. 맞아, 맞아. 이것이 바로 광섭이라고 그래. 마음과 눈빛. 이게 합쳐진 걸 말해. 이거는 광섭은 마음과 눈빛이 합쳐진 거야. 내가 백해 다 켜라 이러면 눈빛만은 아니란 말이야. 무슨지 알죠? 내가 뉴욕시가 에너지 들어가라, 빠져라 이러면 들어갔다 빠져 안 빠져? 그 0초에 이루어지지, 뉴욕까지. 그럼 뉴욕 시민 전체가 에너지가 들어갔다가 빠진 거예요. 이것이 광섭이 아니고는 그까지 0초 만에 갈 수 있나? 또 이어서 빠지라는 소리가 그까지, 이 소리가 그까지 갈 수가 있나? 소리가 가는데 시간은 어마어마하게 걸려, 뉴욕까지. 근데 여기서 한마디 탁 하는데 뉴욕 전체가 탁 빠져버려. 그럼 뉴욕 땅덩어리가 내 소리를 들어야 되나? 아니야. 내 입에서 말이 탁 나가는 순간에 뉴욕 에펠 자유의 여신상도 에너지가 탁 들어가 버려. 전체 뉴욕 시민 다 에너지 들어가. 맞겠죠? 뉴욕시 에너지 빠져라. 지금 빼놔야지. 넣어놓으면 또 일나니까. 그러면 그걸 우리는 광섭이라고 그래. 이거는 병난을 초월해버려. 모든 그 백해를 그냥 닫아버려. 모든 병난을 초월해서. 초월 물질이야. 초월 물질 하지 않으면은 성공이 아니다 이 말이야. 맞죠? 그 물질에 매여 있으면 안 돼. 물질을 초월해야만 성공이라고 그래. 알겠죠? 그러니까 경주 최부자 그 사람은 물질을 가지고 항상 후손들이 복을 짓게 해놓고 죽었어. <laughs> 맞아, 맞아. 오는 사람 어려운 사람 다 놀아줘라. 이래가지고 물질을 초월하죠. 그러니까 빌 게이츠도 절반은 기부를 하는 데다 재단에다 해서 기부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물질을 초월하는 자는 성공한 자야. 근데 성취하는 자는 허경영을 사기꾼이라고. 못 알아보고. 맞아, 맞아. 저 사람 저 미쳤나? 대통령 나오는데 돈이 지금 한 1,000억 원 썼을 텐데 저 사람은 돈이 어디서 나와서 저렇게 대통령 맨날 정치에 대한 7번 출마했죠? 대통령 2번, 시장 1번, 그죠? 뭐 여러 번, 여러 번 나오고 7번을 출마했는데 그 돈이 얼마야? 그죠? 그 성취를 위해서 나가나? 아니에요. 그런데도 나는 대통령을 왜 하려고 할까? 그거 아무 관심 없어요. 신인의 광섭을 인류에게 전하기 위해서 나가는 거야. 그래서 대통령이 되면은 전 세계 텔레비가 내 앞에 와서 맨날 진을 쳐. 그때 내가 광섭을 주려고 하는 거야.
왜? 광섭 때문에 하는 거야. 광섭. 광섭이 뭐예요? 텔레비 나와서 대한민국 국민뿐이 아니라 전 세계인이 지켜보는 KBS, MBC나 MBC, 미국의 NBC 뭐 이런 유명한 텔레비들이 대통령 되면 와서 맨날 찍어. 거기서 내가 광섭을 보내버려. 내가 원하는 대로 지도자들을 바꿔버리고 국민들을 바꿔버려. 그래 안 그래요? 근데 지금 내가 앉아가지고도 미국을 바꿀 수 있고 다 바꿀 수 있죠? 근데 그 사람들은 알지도 못하고 바뀌는 거예요. 근데 광섭을 줄 때는 내가 허경영이의 유튜브 강의도 듣고 속으로 안팎으로 바뀌어야 진정한 광섭이 되는 거야. 이것 때문에 그래. 이거는 줄 수 있어. 안광은. 지금도 유튜브를 통해서 줄 수가 있는데 광섭을 주는 것은 지도자의 위치에 올라가서 그게 속도가 빨라. 이제 이해가죠? 신인의 안광은 병난을 초월하게 해주죠. 근데 요 신인의 광섭은 병난만 초월하는 게 아니에요. 뭐 초월하죠? 그러니까 우주를 초월해버려. 어떤 거리와 시간과 공간을 마음대로 가고 과거로도 가고, 그죠? 그렇게 한다면. 그래서 신인의 광섭은 원래 우주 초월이야. 병난만 고쳐주려고 하는 게 아니야. 맞죠? 지금 잘못돼가는 우주를 고쳐주는 거야. 그러니까 자연계가 망해지면 자연계를 지구를 몇 년까지 써야 되겠다 싶으면 자연계의 산소를 이산화탄소 CO2와 이산화질소 NO2와 메탄 CH4 이런 거를 얼마만큼 줄여야 되겠다. 그러면 코로나를 보내라. 공장이 어느 정도 가동을 멈춰라. 인간들의 산업 활동을 줄여라. 인구를 어느 정도 제한해라. 저기에 쓰나미가 와서 인구를 확 쓸어버려라. 이런 걸 조절하겠죠. 지구를 언제까지 쓸 계획이 있으면 인간들이 어느 정도 늘어나는 걸 예방해야 되겠죠. 알겠죠? 그래서 1차, 2차 대전은 그 일어난 이유가 하늘에 하는 전쟁이야. 알겠죠? 남자들을 거의 다 죽였어. 몇억 명을. 그래서 인구를 70억까지 지금 76억까지 맞춰놓은 거야. 알겠죠? 만약에 그때 그 전쟁으로 그 남자들을 몇억 명을 안 죽였으면 지금 인구가 150억 정도 됐어. 150억. 그럼 지구 환경은 말도 못해, 지금. 바닷물 온도가 3도가 됐을 거예요. 3도가 올라갔을 거예요. 그 지구 종말이 벌써 왔어. 맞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이 밥만 먹고 잠만 자면 애를 낳는 그 시기에 조절해서 안 했어? 조절해줬죠. 뭘로 조절해줘? 남자마다 전쟁터 가서 다 죽게. 다 죽게 했죠? 그건 여러분이 죽인 게 아니야.
광섭이 하는 일이야. 아시겠죠? 섭리, 지구 생존을 위해서 섭리, 빛의 에너지. 실제 내가 이 말을 하는 이유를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녹음이 우어진 걸 보면서 항시 녹음에 빠져들지 말고 녹음을 느껴야 되는 거예요. 아, 저 녹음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은 해수욕장 가서 막 뛰어노는 그런 것도 부럽지 않아. 저것이 겨울바다로 보여. 그래 안 그래요? 아, 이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 그 자체가 낙원이야. 아, 돈이 쪼달리면서 궁색한 거, 그게 궁적통 맞아. 그게 올 때, 아, 내가 살아있구나. 나는 뭔가를 소비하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내가 너무 궁자가 기는구나. 이것도 행복한 거예요. 왜? 소비를 많이 한 사람이 이산화탄소와 CO2와 NO2와 뭘 만들어? H4를, CH4를 만들어요. 돈이 많을수록 소비를 많이 하게 되니까 CO2와 NO2와 CH4를 많이 만들어 안 만들어? 오존층 파괴해야 하네. 그러니까 아, 나는 돈이 없으니까 얼마 쓰지도 못하고 얼마 먹지도 못하니까 나는 메탄도 덜 내뿜고, 그래 안 그래? 나는 뭐 이산화탄소도 덜 만들고 이산화질소도 차를 안 몰고 다니니까 이산화질소도 안 만들고 나는 좋은 일 하는구나. 지구 환경에 이 기쁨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해가죠? 그러니까 우리는 저런 돈을 바라보거나 자연을 바라보거나 이 온유월을 바라볼 때 우리는 언제나 그걸 바라볼 뿐이지 거기에 취하면 되나 안 되나? 안 된다는 거예요. 알겠죠? 아까 석가에 말한 그 삼법인이 그 팔만대장경을 관통할 수 있는 에너지야. 볼 수 있는 거죠. 이해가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늘궁에 오는 것은 백회를 받을 수 있다는 거, 천사 받을 수 있다는 거, 축복받아서 백궁 천국과 교신이 내 이름이 거기 등록되고 그게 콘트롤 받을 수 있다는 거, 수많은 무한대 천사의 도움을 수시로 가는 곳마다 따라다니면서 받을 수 있다는 거. 좋아 안 좋아요? 또 그러다가 생명이 다하면 백궁 천국에 가서 사후세계를 영원히 죽지 않는 몸으로, 순환하지 않는 몸으로 살 수 있다는 거. 좋아 안 좋아요? 지금 이 지구에 있는 얼굴들은 무주리야. 자기가 만든 거야. 이 무주리상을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헤매고 다니면 있는 거야. 이거를 싹 바꿔서 한골 탈퇴해가지고 없어지지 않는 광채. 광채 알죠? 광채로 바뀌어야 돼. 지금 여기는 인체야. 인체를 광채로 바꿔버리면 다시는 못생긴 얼굴도 없고 늙지도 않고 보는 사람마다 지금 여러분 얼굴로 남한테 죄 짓는 거야. 몸매로 남한테 죄 짓고 얼굴로 남한테 죄 짓고 뱃살로 남한테 죄 짓고. 맞아, 맞아, 맞아요. 응? 남한테 남이 보고 아, 이렇게 감탄할 정도의 아름다움이 있는 그 세계로 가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는 전부 무주리상을 하고 앉아가지고 전부 주변 사람들끼리 서로서로 나쁜 걸 주고받고 있는 거예요. 주고받고 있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이 못생긴 여자를 봐도 못생긴 남자를 봐도 저 사람이 하늘궁에 다니니까 저 사람은 지금 광채야. 지금 임시일 뿐이지 죽으면 저 사람은 백궁에 가서 그 아름다운 가랑비과 같이 아름다운 몸매로 아름다운 여자로 태어나서 걸어가는 곳마다 음악 소리가 들리고 몸에서 아름다운 꽃향기가 나는 그런 몸으로 바뀐다. 얼마나 좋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하늘궁에 와 있는 사람은 얼굴 볼 거 없어. 전부 절세 미인들이 될 거라는 거 알죠? 희망을 가집시다. 맥 빠져서는 안 돼요. 백회 닫아주는 사람 있죠? 부부싸움 얼마든지 해도 백회 닫아주니까 또 얼마나 좋아. <laughs> 돈 받으러 가서도 너무 소리 지르지 말아요. 그러면 또 백회가 열려버려요. 그러니까 하늘은 그런 행동, 못된 행동하는 사람은 자연히 병마에 시달리다가 죽게 하는 거야. 알겠죠?